수선화에게 정호수 울지 마라. 빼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빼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이 오지 않는 천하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 숲에서 가슴 검은 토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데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네.